안녕하세요. 오늘은 자음 그 본문 읽기를 창세기 1장 1절부터 2절까지 자음으로만 된 그 본문 음가를 이제 읽는 것을 이제 실질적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참고로 지금 여기 보시면 지금 자음으로 되어진 그 성경 그 본문이죠. 창세기, 요건 지금 그 약자예요. 창세기 1장 1절부터 2절까지를 한번 음가를 실질적으로 한번 이제 만드는 이제 연습을 해볼게요. 참고적으로 이 창세기라고 하는 것은 이제 한글 성경이 한문이죠. 세울창 인간세 기록할 기. 그래서 인간 세상을 창조한 것을 기록한 책이다. 이게 한글 성경은 지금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원래 그 히브리어 성경의 그 제목은 창세기보다는 이제 시작이라고 하는 히브리어로 베레쉬트 좀 이렇게 돼 있는데, 히브리어로는 베레시트라고 하는 뜻은 뭐냐면은 시작, 시작에 또는 시작할 때 이제 이런 그 부사구예요. 그래서 이게 지금 원래 히브리어 성경의 이제 제목이에요. 그래서 한글로 옮긴다면은 창세기가 아니라 시작에 또는 시작할 때 이제 그런 의미로서 이제 그 제목이 부연되어 있고요. 그래서 히브리어 성경 목차는 보시면은 성경 첫 단어나, 그래서 창세기 1장이니까 그 1절이 첫 이제 단어가 이제 나오겠죠. 베레시트라는 이 단어가 이제 첫 단어라는 거예요. 태초에. 한글 성경의 태초에 라는 말이 나오죠. 영어 성경에는 이제 in the beginning인데 태초에가 히브리어로 베레시트. 그래서 첫 단어나 그 첫 절에 이제 나오는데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거기까지 보면은 그 1절 첫 단어거나 아니면 그 절 거기에 제목이 이제 들어 있습니다. 또는 이제 여호수아부터 이제 뭐 사사기, 룻기 이렇게 쭉 나가잖아요. 거기서는 인물이나 또는 이제 중요한 단어가 이제 성경의 그 제목이 됩니다. 자, 우리가 이제 창세기 1장 1절에 이제 첫 번째로 이 단어가 지금 있는데 여기 이제 모음이 없죠. 그래서 자음으로만 되어진 것을 이제 음가를 옮기는 이제 연습을 실질적으로 하셔야 히브리어를 읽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이 글자는 히브리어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읽어 가신다 그랬죠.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자음 한번 읽어보시죠. 베트, 예, 베트. 그래서 베트니까 이 베트의 처음 음가 초성음이 비읍이죠. 그래서 한글로 옮길 때는 이제 비읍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 베트는 이제 비읍.
그 다음에 두 번째 자음은 이제 레시죠. 쓸 때 이제 이렇게 쓰는데 이 레시는 이제 리을 음가예요. 그래서 이 리을 음가가 레시 해보시죠. 레시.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히브리어 22글자 중에 첫 번째 글자죠. 알렙. 해보시죠. 알렙. 그래서 이 알렙은 음가가 모음을 만나지 않으면, 모음이 없으면 이 알렙은 이제 묵음으로 이제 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알렙이 단어 끝에 와도 마치 모음이 없다면 이제 묵음으로 이제 보는 거죠. 네 번째 글자 쉰 해보시죠. 쉰. 점이 오른쪽에 있으면 쉰이고 왼쪽에 있으면 신이라 그랬죠. 그래서 쉰이니까 한글 음가로 옮기실 때는 쉬. 한번 해보시죠. 쉰. 자, 쉰이니까 쉬. 이렇게 옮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4분의 1 글자죠. 자음에서. 정사각형에서 이제 선을 이제 나누면 4분의 1 글자 중에 이제 요드가 나오는데 한번 읽어보시죠. 요드. 요드. 그래서 이거는 이제 모음으로도 이제 쓰였던 거죠. 그래서 이 해보죠. 이. 그래서 마지막 자음은 다 같이 읽어보시죠. 타부. 예, 타부. 그래서 초성음이 티귿이니까 이제 타부는 티귿. 자, 한번 해보시죠. 베트니까 비읍. 베트니까 비읍. 레시니까 리을. 알렙이니까 모음이 없으면 묵음. 쉰이니까 쉬. 요드니까 이. 타부니까 티귿. 그래서 이것을 히브리어로 이제 모음을 붙여서 만약에 읽는다면은 베, 레, 그 다음에 요거 묵음이 되어지고 쉬, 이, 트. 그래서 베레시트, 베레시트. 그래서 이거는 이제 창세기 1장 1절 이제 처음으로 나오는 이제 단어잖아요. 그래서 이것이 이제 히브리어 책명, 첫 번째 단어가 히브리어 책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베레시트 하면은 시작에 이렇게 이제 번역할 수 있겠죠. 자, 이제 두 번째 단어를 보면은요.
이제 여기는 단어가 이제 두 개가 있죠. 제가 이게 두 개가 있는 거는 액센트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끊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베레시트 한 단어 했고, 두 번째는 이게 이제 바라 엘로힘 이렇게 이제 읽는 것인데, 자, 자음으로만 볼게요. 역시 아까 나왔었죠. 베레시트에서 베트니까 비읍, 레시니까 리을. 자, 여기 이제 알렙이 있죠. 그래서 이제 알렙도 아까 했죠. 알렙 묵음. 그래서 베트니까 비읍, 레시니까 리을, 알렙이니까 묵음. 그리고 이제 한 칸 띄고, 자, 엘로힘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이제 하나님이라는 이제 단어인데, 자, 알렙이니까 여기 뭐예요? 묵음. 이제 모음이 오면은 이제 이게 이응 음가가 있다 그랬어요. 모음을 만나면. 그러나 우선 자음만 보니까 묵음. 그 다음에 이 라메드. 라메드는 단어 이렇게 중간에 이제 나오거나 하면은 거기가 리을이 이제 두 번이 돼요. 앞에 글자에 받침이 되고, 그 다음에 시작할 때 이제 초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라메드, 라메드, 라메드니까 리을, 기본 음가가 리을이고요. 그 다음에 해, 해, 여기 숨구멍이 이제 열렸다 그랬죠? 그래서 해니까 히응, 요드니까 이, 멤이니까 미음. 요거 이제 미음 글자처럼 이제 보이시죠? 근데 이 글자를 딱 보시면은 여기에 아까 베레시트에서 중복된 단어 나오죠. 그 글자가 베트와 레쉬와 알렙, 알렙, 그 다음에 요드. 베레시트에서 나왔던 단어죠. 그래서 요거 멤은 꼬리형이죠. 꼬리형. 원래 형은 요거 이제 찌그러지게 이렇게 쓰죠. 멤을. 그래서 바라 엘로힘. 자, 세 번째 역시 이제 두 단어죠. 또 아는 자음 또 나왔죠. 알렙은 무조건 묵음. 모음이 만나면 이응 음가가 있다고 했고, 자, 타브 이것도 했죠. 타브니까 티귿. 해도 나왔었죠. 해니까 히응. 그 다음에 쉰이니까 쉬. 그 다음에 멤. 요건 꼬리형이고 요거는 이제 원래 형이에요. 그래서 멤. 멤이니까 초성이 미음. 요드니까 이. 그 다음에 멤의 꼬리형. 그래서 정사각형으로 쓰시면 되는 거예요. 쓰실 때는. 자, 계속 반복되고 있죠. 자음이요. 알렙, 타브, 해, 쉰, 그 다음에 요드. 여기서 처음 나온 그 자음 글자는 이 멤과 멤꼬리형 앞에도 나오죠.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에트, 에트, 그 다음에 하, 샤, 마임. 해보시죠. 에트, 하, 샤마임. 자, 여기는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액센트를 중심으로 이제 끊어보니까 베, 에트. 이 베는 이제 접속사예요. 접속사. 근데 에트는 앞에서 했었죠. 자, 이 접속사는요. 우리가 영어권에서는 이제 와우라고 이렇게 읽는데 W죠. W. 근데 이거를 저는 뭐 이스라엘에서 이제 이거 배운 대로 W로 하지 아니하고 V. 그래서 바브. 한번 해보시죠. 바브니까 비읍. 요건 접속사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알렙이니까 묵음. 모음을 만나면 이응음가. 모음을 안 만나면은 그냥 묵음이라 그랬죠. 알렙. 그 다음에 타부. 역시 또 나온 거죠. 계속 반복되죠. 해니까 히응. 자, 알렙. 모음을 만나면 이응음가가 있지만 모음을 만나지 않으면 그냥 묵음. 그 다음에 레시. 역시 레시도 앞에 나왔었죠. 베레시트 했을 때 레시니까 리을. 요거는 짜디라고 하는 이 글자의 뭐예요? 꼬리형이죠. 꼬리형. 그래서 짜디니까 쌍지읒. 뭐 짜디, 뭐 짜대, 뭐 차대 이렇게도 발음을 하는데 저는 그냥 짜디. 그래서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점 이렇게 두 개가 이제 돼 있는데 요게 바로 뭐냐면 1절의 이제 끝이라는 거예요. 마침표죠. 그래서 마침표를 히브리어로 뭐라고 하냐면 소파수. 그래서 마침표다. 제가 요건 이제 상식적인 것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이제 한 거예요. 이제 요거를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베에트, 베에트, 예, 베에트. 그리고 뭐뭐을이죠. 뭐뭇을 뭐냐면 하, 여기 이제 아가 있어가지고요. 아레츠, 그 땅을, 그리고 그 땅을, 그런 뜻이죠. 그래서 이거를 여기까지를 제가 이제 연결해서 그냥 한번 읽으면은 베레시트 해보시죠. 베레시트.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쉼표가 있어요. 액센트가. 그 다음에 바라 엘로힘, 바라 엘로힘. 이제 좀 자음으로만 지금 읽고 지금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에트 핫샤마임, 에트 핫샤마임. 원래 여기 이제 그 저기가 있어요. 그 이중점. 근데 지금 여기 이중점이 지금 안 찍혀 있어서 그런데 원래 이중점이 있으면 쉬 발음이 이제 두 개가 이제 들어간다 그랬죠. 그래서 핫샤마임. 그리고 베, 에트, 하, 아레츠. 그리고 무엇을? 그 땅을. 그래서 하나님이 하늘과 땅을 창조했다 하는 이제 1장 1절을 자음만 가지고 우리가 이제 한 거예요. 자, 1장 2절은 조금 길어요. 근데 1장 2절은요, 이제 내용을 이제 보시면 창조할 때 그때 이제 상황, 그거를 이제 설명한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고요. 자, 해보시죠. 바브니까 비읍. 이게 접속사라 그랬죠? 자, 여기 지금 계속 반복되죠? 자음들이요. 바브 했고, 그 다음에요. 해니까 히응. 그 다음에 알렙이니까 묵음. 레시니까 리을. 짜드니까 쌍지읒. 그 다음에 해니까 히응. 요드니까 이. 그 다음에 타브니까 티귿. 그 다음에 해니까 묵음. 자, 여기서 지금 새로운 게 나왔죠. 해가 원래 히응이어야 되는데 이 단어 끝에 오면은요, 해가 묵음이라는 거예요. 또 하나, 해만 묵음이 아니라 또 뭐가 온다 그랬죠? 알렙. 알렙도 단어 끝에 오면은 이제 묵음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이제 되겠어요. 물론 이제 아인이라고 하는 것도 있어요. 아인. 이게 이제 뭐냐면은 특징이 후음 문자. 이게 후음 문자 중에 알렙, 해, 아인 이런 것들은 단어 끝에 오면 묵음이다. 이런 것들은 계속 공부하시면서 읽는 연습을 하다 보면은 저절로 이제 알게 돼요. 복잡하게 다 이렇게 외우려고 하시지 말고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바브니까 비읍, 해니까 히읗, 알렙이니까 묵음, 레시니까 리을, 짜데니까 쌍지읒, 해니까 히응, 요드니까 이, 타브니까 티귿, 해, 꼬리에 있을 때는 묵음. 자, 한번 따라 읽어보시죠. 베하 아레츠 해보시죠. 베하 아레츠. 자, 모음이 없어도 저는 모음을 배웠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읽을 수도 있는 거고, 여러분들도 이제 하다 보면은 하실 수 있으세요. 그 다음에 하예타 해보시죠. 하예타. 예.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베하 아레츠, 베하 아레츠. 그리고 그 땅. 그 다음에 하예타, 하예타. 자, 그리고 그 땅은 뭐 어때 어떠 했다. 이제 이렇게 이제 나오는 거죠. 역시 이제 타부 또 나왔죠. 여기도 이제 단어가 이제 두 단어예요. 제가 액센트를 중심으로 해서 한 단어처럼 이제 이거를 여러분들도 읽고 해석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타부니까 티귿, 그 다음에 해니까 히응, 바부니까 여기는요, 요건 좀 특별한 거예요.
히브리어가 자음만 있을 때는 이 바브 같은 거를 모음으로 썼었다 그랬죠. 요드도 마찬가지라 그랬죠. 그래서 여기는 이거는 지금 원래 이제 바브로 읽어줘야 되지만 사실은 이게 모음으로 보면은 이게 모음 우 발음이에요. 우 발음. 이 바브는. 그래서 이런 것들은 checking을 좀 해놓으세요. 자음으로만 볼 때 요거는 바브라고 하는 이제 비읍이 아니고 여기서는 우 발음. 그래서 나중에 이제 모음 표시할 때, 장모음 표시할 때 점이 요 안에 이제 들어가 있죠. 여기에. 그래서 점이 이제 하나 이렇게 딱 집어넣어서 이제 이거를 장모음 우 이러는데 자음으로만 쓸 때 모음으로 쓰면 그냥 바브를 써서 모음 우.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그냥 접속사 이제 바브죠. 한번 읽어보시죠. 바브니까 비읍. 그 다음에 베트니까 비읍. 해니까 히응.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 바브는 이제 모음인 거예요. 그래서 토, 여기 이제 토, 이 타부, 이 티귿에다가 그 다음에 후, 요게 이제 후 할 때 우 발음이죠. 그래서 토, 후. 그 다음에 바, 보, 후. 역시 여기는 모음 우가 된 거죠. 한번 해보시죠. 토, 후, 토, 후. 그리고 바, 접속사, 그 다음에 보후, 혼돈과 공허. 이제 그런 뜻이겠죠. 자, 여기 또 바브가 또 나왔죠. 지금 저랑 반복해서 하시다 보니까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나오죠. 그러니까 이거를 훈련을 안 하시면 자음을 못 읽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자음을 다 써놓고 음가 옮기는 거를 연습을 하고 나서 이 본문에 들어와서 이렇게, 자, 바브니까 비읍. 요거는 해는 여기가 열렸다 그랬죠. 그런데 이거는 강하게 발음을 해서 헤트 해보세요. 헤트. 그래서 히응. 이건 강한 발음이에요. 그래서 해는 여기 열려 있는 거고, 그 다음에 헤트는 여기 이제 닫혀 있는 거죠. 헤트. 역시 한글로는 그냥 히응. 그 다음에 쉰 계속 하신 것이죠. 쉰은 그냥 쉬 발음 하시면 되고, 요거는요 원래 카프가 이렇게 쓰죠. 카프가. 근데 카프에 지금 뭐예요 이게? 요 부분을 내려서 꼬리형. 카프의 꼬리형인데 이게 길게 쓰는 거죠. 그래서 키역, 카프의 꼬리형. 그래서 요거는 배, 그리고 접속사, 그 다음에 호, 쉐, 크. 한번 따라해 보시죠. 배, 그리고 호셰크, 호셰크 뭐냐면은 어둠, 그리고 어둠. 여기 이제 관사가 없어요.
그리고 어둠은 어떠냐? 자, 아인 해보시죠. 아인, 아인. 이응 음가죠. 이 아인은 물론 이거는 이제 단어 끝에서는 제가 또 뭐라 그랬어요? 묵음이라 그랬죠. 알렙처럼 똑같아요. 그 다음에 라메드, 라메드. 그러니까 라메드는 지금 뭐예요? 리을 음가라 그랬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뭐가 있어요? 가로 이 선이 있죠? 한번 이거 한번 따라해 보시죠. 마케프, 마케프. 이 마케프라는 건 뭐냐면 뭐 짧게 마캡 이렇게도 말하는데 이 단어, 이 알이라고 하는 전치사와 이 페네 이거를 한 단어로 묶어서 그냥 읽으시라는 거예요. 한 단어처럼. 이게 연결이라는 거죠. 그래서 자, 페니까 뭐예요? 피읍. 눈이니까 니은, 요드니까 이. 그래서 요거를 같이 이제 읽어주는 거예요. 그냥요. 알페네. 한 단어로 해보시죠. 알, 알, 페네. 그래서 알페네. 다시 한번요. 알페네. 예. 그 다음에 타브니까 티귿, 헤니까 히응. 그 다음에 여기 요거 바브는 이게 이제 자음이 아니고요. 요건 이제 모음이에요. 자음만 있을 때 바브는 모음으로 썼다 그랬죠. 그래서 토, 후에도 요거 우 발음이에요. 우 발음. 그런데 우 발음인데 여기 봤더니 뭐라고 해놨어요. 지금 오로 해놨죠. 그러니까 이 바브가요. 점이 여기가 찍히면 우 발음이 되고요. 요 우에 있으면 뭐라 그랬어요? 오주에가 제가 위, 오 발음이라 그랬죠. 그래서 요거는 바브인데 요거는 우 발음이 아니라 오 발음이에요. 그래서 여기 이제 오 발음이 처음 나온 거죠. 바브가. 그래서 점을 나중에 모음을 만들어 찍을 때는 분류를 하기 위해서 점을 여기 위에다 찍어서 태, 홈 해서 여기 점을 딱 찍어서 요거는 오 발음이다. 점이 여기 가운데 들어가면 우 발음이다. 이렇게 이제 되는 거죠. 요것도 checking을 해 놓으셔야 돼요. 자음만 읽으실 때. 그러면 끝에 멤, 이제 꼬리형이기 때문에 단어 끝에 오기 때문에 이렇게 정사각형처럼 썼다 그랬어요. 한번 저를 따라해 보시죠. 알페네, 알페네. 그래서 알페네는 뭐냐면 표면 위에. 아까 뭐가 있었어요? 베호셰크 어둠이 있었죠. 어둠. 그 어둠이 알페네 표면 위에, 위에. 그 다음에 무슨 표면 위에 어둠이 있느냐? 해보시죠. 테홈. 요거 오발음이라 그랬죠. 테홈. 깊음 위에. 그러니까 어둠은 깊음 위에 있다. 이제 그런 상황을 설명을 한 거예요. 그런데 여기 또 바브 또 나오죠. 그리고. 계속 그리고 그리고라는 배 접속사가 계속 나와요. 자, 바브니까 비읍, 레시니까 리을. 같이 해보시죠. 요건 또 뭐라 그랬어요? 요건 접속사지만 요거는 모음 우라 그랬어요. 우. 그러면 점이 여기에 찍히겠죠. 모음으로. 우. 그래서 헤트니까 강하게 발음하면 헤트니까 히응. 그래서 이걸 어떻게 읽으냐면 베, 루, 루. 이거 우 발음이니까요. 그래서 베루, 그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이제 파다가 있어가지고 베루, 아흐 해보시죠. 베루아흐, 베루아흐. 이건 세게 발음한다 그랬죠. 강하게. 해는 그냥 해. 근데 이거는 세게 발음해서 아흐. 그래서 베루아흐 이렇게 읽으시면 되는 거예요. 이건 무슨 뜻이냐면은요. 그리고 영이라는 뜻이에요. 영. 여러분 영이라는 말 아시죠? 영. 영 그러면은 뭐 한국 분들도 그냥 영이라고 하죠. 신비 보이지 않는 그 세계, 영. 또는 뭐 영어로다가 말하면 이제 그런 거죠. 뭐 스피릿 그런 것들. 그런데 이게 이제 헬라어로는 이제 푸뉴마잖아요. 그래서 이 루아흐, 루아흐. 그 다음에요. 자, 알렙이니까 역시 뭐예요? 묵음. 라메드니까 리을과 리을. 이게 이제 안으로 들어가면은 리을 두 개라 그랬어요. 그 다음에 해니까 히응. 예, 여기 나왔네요. 요거 해와 요 헤트의 차이점은 한글은 차이가 없다 그랬죠. 그래서 이걸 강하게, 이거는 부드럽고 약하게. 그 다음에 요드는 이, 멤은 멤의 이제 꼬리형이니까 이렇게 이제 썼다 그랬어요. 자, 이제 저를 한번 따라해 보시죠. 베루아흐, 베루아흐. 그 다음에 엘로힘 해보시죠. 엘로힘. 그래서 엘로힘은 뭐냐면 하나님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영, 그리고 하나님의 영은 이제 어디에 있느냐, 이제 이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둠은 깊음에 있다 그랬죠. 근데 하나님의 영은 어디에 있느냐? 하나님의 영은 지금 막 움직이고 있다 그래요. 자, 보시죠. 멤. 자, 멤 꼬리형은 끝에 올 때는 미음이었지만은 여기서는 지금 모양이 이런 모양이라 그랬죠. 멤이니까 미음, 레시니까 리을, 헤트니까 히응, 페니까 피읍, 타부니까 티귿. 지금 계속해서 아는 단어들이 계속해서 이제 어떻게 해요? 아는 문자들이 계속 반복이죠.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읽느냐면은 메, 라, 헤, 페, 트. 한번 해보죠. 메라헤페트. 메라헤페트. 그래서 메라헤페트는 뭐냐면 하나님의 영이 요즘 뭐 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움직이고 있다 그러는 거예요. 움직이고 있다. 뭐 할 때? 창조할 때. 하나님의 영은 지금 움직이고 있다. 뭐 어떤 이제 분들은 이거 뭐 하나님의 영이 움직이고 있다는 것보다도 뭐 하나님의 께로부터 바람이 불어온다, 뭐 이렇게도 해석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뭐 관계없어요. 메라헤페트, 운행하고 있다, 움직이고 있다.
자, 어디 위에서 움직이고 있느냐? 어디 위에서 움직이고 있느냐면은요, 여기 똑같은 게 나와 있죠. 알페네. 자, 아인, 이응, 라메드, 리을, 그 다음에 마캡 표시, 연결. 그래서 페니까 피읍, 눈이니까 니은, 요드니까 이. 그래서 요거를 한 단어로 연결해서 읽으셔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알, 페네. 해보시죠. 알, 페네. 표면 위에. 어느 표면 위에 있느냐? 해, 해니까 히응, 멤이니까 미음, 요드니까 이, 그 다음에 멤 꼬리형이죠. 단어. 그래서 이 단어 꼬리형이니까 멤, 이 정사각형으로 썼어요. 그 다음에 소파슉 해서 마침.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은요, 하마임이에요. 하마임. 그러니까 하마임 위에 알펜의 하마임. 그래서 물 위에 뭐가 있는 거예요 지금요? 베루아 엘로임. 하나님의 영이 물 위에서 뭐 하는 거예요? 메라 헤페트. 지금 움직이고 있다. 그래서 창세기 1장 1절과 2절을 제가 기본적으로 이 자음만 가지고 음가 옮기는 연습과 기본적인 뜻을 여러분들에게 이제 설명을 드렸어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하겠습니다.